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SWM Newscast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튀르키예의 스웨덴 나토 가입 지지 합의와 이스탄불 시장에 대한 최근의 형사 고소사건, 십 년간 단절됐던 튀르키예와 이집트의 외교 관계 강화, 아미니 사망 일주기를 맞는 이란의 시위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리투아니아 빌뉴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은 에르도안 대통령이 스웨덴의 나토 가입 의정서를 가능한 한 빨리 국회에 전달하고 비준을 위해 국회와 긴밀히 협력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일 년 넘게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가로막아왔던 에르도안이 그간의 입장을 철회한 것은 놀라운 반전이나 스웨덴이 즉시 나토의 차기 회원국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튀르키예는 구체적인 의회 일정을 제시하지 않았으며 헝가리 역시 가입 승인 투표를 마무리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공무원을 모욕한 혐의로 기소 중인 이마모울루 이스탄불 시장은 지난달 공공사업 입찰 비리 혐의로 또다시 기소됐으며 지방선거를 몇 달 앞둔 십일월에 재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그의 변호인은 인터뷰를 통해 이 사건은 튀르키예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야당 지도자 중 한 명을 정계에서 몰아내기 위한 근거 없는 음모이며 법과 전혀 관련 없이 사건이 다뤄지고 있을 뿐 아니라 법이 정부의 도구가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튀르키예 야당 정치인이 검찰과 마찰을 빚은 것은 이마모울루가 처음이 아니며 이마모울루 시장의 운명은 튀르키예에서 가장 큰 두 도시를 재장악하겠다는 삼십 년 집권을 앞둔 독재 지도자의 권력의 향방에 달려있게 됐습니다. 이어서 십 년간 단절됐던 튀르키예와 이집트의 외교 관계에 대한 소식입니다. 튀르키예와 이집트는 지난 이천십삼 년 카이로 쿠데타 이후 단절됐던 관계를 복구하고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의 수도에 대사를 임명했습니다. 튀르키예와 이집트는 공동성명을 통해 이번 조치는 양국 관계의 정상화를 목표로 하며 양국 국민의 이익에 부합하는 관계 발전을 위한 상호 의지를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앙카라와 카이로는 이천십삼 년 에르도안이 이집트 최초로 민주적으로 선출된 모하메드 모르시 대통령을 축출한 시시의 쿠데타를 비난하고 모르시의 무슬림 형제단을 강력하게 지지하며 외교가 단절됐었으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외무부 간 협의를 재개했고 작년 말 두 정상은 카타르 월드컵에서 악수를 나눴습니다. 깊은 침체에 빠진 경제 회복을 위해 다른 여러 국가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튀르키예는 사우디와의 긴장 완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스라엘과의 대사관급 관계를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아미니 사망 일주기를 맞는 이란 소식입니다. 지난해 구월 이십이 세 여성 마흐사 아미니가 히잡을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 구금되던 중 사망하면서 시작된 반정부 시위가 당국의 강경한 진압과 경기 침체 등이 맞물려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녀의 사망 일주기를 앞두고 대규모 시위는 줄었지만 여성들의 조용한 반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이란 정부는 시위 참가자들을 처형하는 등 가혹하게 다뤄 오백 명 이상의 시위대가 사망했다고 인권단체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란의 경제 악화도 시위 감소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불만의 불씨가 남아있는 이상 시위는 언제 다시 불붙게 될지 예측할 수 없다고 미국 월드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SWM Newscast였습니다.